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롯가에서의 알밤구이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문화는 약 70에서 80년 전, 그 이전부터 이어져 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화롯의 역할. 당시 화로는 오늘날의 난방기구와 같았습니다. 부엌에서 밥을 짓고 난 후 남은 장작 불씨를 화로에 옮겨 방에서 온기를 즐기곤 했습니다. 겨울철에는 집집마다 또는 방마다 남은 불씨를 화로에 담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이는 에너지를 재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지식의 전달. 스마트폰도 없고 책도 드물었던 그 시절, 지식은 오직 경험이 많은 부모님들로부터 이야기로 전달되었습니다. 화롯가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로부터 농경사회의 오랜 경험과 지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당시 할아버지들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농경 지식으로 존경받았고, 그들의 말은 곧 법이 되었습니다. 형제애와 이타심. 우리 조상들은 화롯가에서 기다림과 형제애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알밤을 화롯불에 넣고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과정에서 인내심을 기르고, 가족이 많아 차례로 돌아오는 동안 기다리며 형과 동생이 함께 달콤한 알밤을 먹는 모습을 보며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이타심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통한 상상력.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옛날 이야기를 통해 무한한 상상력을 키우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처럼 화롯가 문화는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열에너지 재활용, 인내심을 키우는 경험, 형제간의 우애, 그리고 사회성을 연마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이야기를 통해 미래의 꿈을 그려나가는 소중한 경험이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는 이러한 문화는 다시 볼 수 없지만 사회성, 인내심, 그리고 스토리텔링과 같은 대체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 사회의 올바른 성장과 발전에 기여할 것이라 믿습니다. 안선태의 밤나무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